최근 한국을 향한 외국 방산기업들의 시선이 완전 달라졌습니다. 미국의 보잉은 한국의 AESA 레이더, 전자장비 산업체계가 예상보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즉, 개발에 성공한 한국산 AESA 레이더가 고난이도의 생산라인 구축에 성공했다고 결국에는 인정한 것입니다. 더욱이 한국은 국산 AESA 레이더의 신소재를 개발해 탐지 면적을 백칠십 퍼센트나 증가시켰으니 미국의 보잉에 이어서 록히드 마틴도 역시 한국의 발전된 기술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KF-21에 장착할 AESA 레이더는 물론 에프에이 오십 공격기의 AESA 레이더 장착까지 모두 진행해도 충분히 남을 만큼의 레이더 전략 자산을 대한민국이 직접 보유했다는 평가가 미국에서 지배적입니다. 이제 와서 되돌아보는 것이지만 대한민국의 AESA 레이더 개발은 수많은 우여곡절 끝에 순식간에 만들어진 것인데요. 과거 한국항공우주산업과 한화는 미국산 전투기인 록히드마틴 에프 삼십오를 선정하는 대가로 사 대 핵심 기술을 이전받아 KF-21 전투기의 항공전자장비를 개발한다는 일종의 계획을 진행했습니다. 여기서 한국이 원했던 사 대 핵심 기술 장비란 AESA 레이더와 에이알에스티, 알에프 jammer, 항전장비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오 년 미국 정부는 군사기밀 보안 사항을 이유로 사 대 핵심 기술 이전을 거부하며 케이에프엑스 개발에 차질을 빚게 만드는 주요 원인이 되기도 했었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일을 계기로 한국의 사 대 핵심 기술 독자 개발 의지에 불을 지피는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사실 한국이 미국에게 요구한 사 대 핵심 기술은 에프 이십이 랩터에 탑재해야만 한 군사 기밀 중 최고 등급의 국가 비밀로 분류되기 때문에 이는 당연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무리하게 이런 전략 자산 요구했던 방식은 한국이 KF-21을 미국의 눈치를 보지 않고 개발하기 위한 한국이 구사한 고도의 연막 작전이었습니다. 현무 탄도미사일처럼 말 그대로 명백한 명분을 만들기 위한 하나의 작전이었죠. 모두가 아시다시피 우리 군의 전투기는 거의 대부분이 미국제 전투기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전투기를 한국산으로 개발한다고 하면 미국의 방산 기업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은 불을 보듯 뻔할 것이고, 특히 미국산 전투기의 수출 시장에서 대한민국은 어마어마한 구매 실적을 남긴 충실한 고객 중 하나입니다. 록히드 마틴은 한국이 자체 전투기를 개발한다고 나서자 어떻게든 반대할 것은 당연한 일이었죠. 그럼에도 한국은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 대 핵심 기술을 미국에게 요청한 것이죠. 이것은 연막 작전이었습니다. 반대로 미국은 한국의 이런 핵심 기술 기술이 한국에겐 아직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고, 우리가 KF-21 전투기 개발을 추진하다 중도에 포기하면 오히려 미국에게 더욱 의존할 것이라는 심산으로 한국의 KF-21 항공전자장비 독자 개발을 방해하지 않고 묵인한 것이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사 대 핵심 장비 독자 개발은 솔직히 미국이 생각해도 쉽지 않은 일이었으며 설사 진행한다 하더라도 실패할 확률이 매우 매우 높은 사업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심지어 다른 국가와 기술 협력을 통한 기술 공유 형태의 개발이 아니라 국산 기술로 개발한다고 나섰기 때문에 미국은 당연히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사업이 좌초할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미국이 전혀 생각하지 못한 반전의 영화가 시작됐습니다. 그토록 원하던 사 대 핵심 기술의 이전을 거부하게 된다면 당연히 한국의 KF-21 계획이 좌초했어야 하는데 놀랍게도 한국은 비밀스럽게 KF-21 전투기 사업 이전부터 독자적으로 항공전자장비 산업을 추진하면서 차근차근 사 대 핵심 기술의 노하우를 쌓아가고 있었는데요. 반면 미국은 KF-21의 항공전자 장비 독자 개발이 실패할 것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더욱이 사업의 진행을 앞장서서 미국산 항공장비 홍보에 나섰는데요. 이러한 이유는 KF-21 계획이 실패하여 전투기 전력에 공백이 생길 경우 미국산 전투기와 항공전자장비들을 한국에게 더욱 많이 판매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미국의 방위산업 기업들의 계획은 실패로 끝난 것을 모두가 알고 계실 것입니다. 현존 최고 성능의 AESA 레이더를 국산화에 성공한 대한민국은 현재 군에서 운영 중인 각종 전술 자산들과 새로 도입하는 전투체계들의 레이더를 점진적으로 국산화해 KF-21 전투기부터 구축함까지 국산 레이더로 교체하는 작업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결과 비로소 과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바로 지난해 국방과학연구소가 전자전 비행모의 시험대 통제실에서 국방부 출입 기자들을 대상으로 시연회를 개최함에 동시에 깜짝 고백을 했었죠. 깜짝 고백이란 바로 국산 핵심 전자장비인 AESA 레이더의 공개식이었습니다. 지름 삼십 센티미터, 송수신 모듈 오백 개로 이루어진 프로토타입 AESA 레이더가 팔십일 킬로미터 거리에서 접근하는 가상 적전투기 여섯 대를 동시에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아군 전투기 두 대는 노란색 세모꼴로 동시에 표시가 됐습니다. 말 그대로 아군까지 동시에 표기되는 최첨단 레이더인 것이죠. 한국이 개발한 AESA 레이더가 전투기 여덟 대를 동시에 탐색 추적하면서 적기와 아군기까지 식별해내는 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한 것인데요. 당시 대한민국의 AESA 레이더 기술은 미국 등 선진국에 비해 팔십 퍼센트 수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공개한 AESA 레이더의 가장 핵심 소자인 질화 갈륨 반도체 소자는 한국형 다이아몬드 공법이라는 새로운 공법을 이용해 기존 미국이나 일본의 특허를 피해가면서도 전력 증폭률이나 열전도율이 훨씬 높아 내열성도 뛰어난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PESA 레이더를 담당했던 이스라엘 엘타 방산기업은 우리 기술진이 개발한 AESA 레이더 하드웨어가 자국산보다 훨씬 성능이 뛰어나다며 자국의 수출을 요청할 정도였습니다. 한국이 개발한 AESA 레이더는 국방과학연구소 주도로 개발에 착수했지만 우리 민간 기업들의 힘도 컸습니다. 결국 민관의 협력으로 개발에 착수한 지 불과 사 년 만에 레이더 적외선 탐색 추적 단계를 한화 시스템이 개발에 성공했고, 전자파 기술은 엘아이에스 넥스원이 개발에 뛰어들어 기어코 성공해냈습니다. 이렇게 전투기 핵심 기술들의 신뢰성을 빠르게 확보하면서 개발 기간을 단축하게 된 것입니다. 현재까지 한국의 방산업계가 개발을 완료한 AESA 레이더 데이터는 모두 저장되어 전력화가 되었고, 그런데 이 기술이 국산 기술이어서 한국의 의지대로 활용 가능해짐에 따라 육해공 모든 무기체계와 통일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AESA 레이더의 강점은 기계식 레이더에 비해 정보 처리 수준이 차원이 다릅니다. 레이더 스페이스 성능 향상에도 AESA 레이더가 유리하고 특히 적레이저 교란 등 전자전 능력도 갖고 있기 때문에 탐지거리 및 범위도 확대됩니다. 또한 전투기 송수 수신모들이 수백 개에서 천 개 이상이기 때문에 복수의 표적과 동시 교전이 가능해져 전투기 성능을 끌어올릴 뿐만 아니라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사용 가능하게 만듦으로써 전투기의 생존성까지 올려주게 됩니다. 한국은 다른 모든 국가가 실패할 것이라고 예상했던 결과를 깨고 한국의 독자 기술로 전투기를 개발했을 뿐만 아니라 세계 정상급의 AESA 레이더와 비교해도 전혀 뒤떨어지지 않는 한국형 에이사를 개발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은 하시면 영상 업로드 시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